정성호 씨, 성대모사 자판기로서 영업 비밀 조금 알려주셔도 되나요?
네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를 때까지 계속 하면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성균을 할 때는 이성균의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가 뭐 왼쪽을 보라만 잘하면 돼요. 왼쪽을 보라.
왼쪽을 보라?
그걸 목소리를 에 이거 에 위드 웨르발루치 할 때 에 있잖아요. 에 여기서 왼쪽을 보라. 왼쪽을 보라. 그렇죠. 그러면 이성균이 돼. 그리고 그 사람이 될 때는 그 사람의 포인트에서 가장 센 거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조용필 같은 경우도 그냥 조용필을 하면 뮤지가 잘하니까
기도하는 사랑의 손길로
어깨를 미지보다는 더 올리자.
해지무려 거리에 해지무려 거리에.
예.
들어갔다.
극대화.
강조를 하는구나. 아, 너 미지 한번 죽어봐라 이거.
죽어봐라. 키가 그렇지. 서경석보다 더 서경석스럽게 더 몸을 구부자. 서경석 씨 사실 이러지 않거든요.
반갑습니다. 경석이 한번 죽어봐. 그 무엇이요?
그래서 그게 포인트.
자, 그동안 정성호 씨가 복사해온 얼굴들을 준비를 했거든요. 볼까요?
야, 진짜 네.
조용필 씨, 백종원 씨.
저기
백종원 쌤.
오, 비슷해.
이거 누구야?
최시원. 최시원.
똑같아.
여기.
아, 이거 다 정성호야?
예.
와, 이거 진짜, 야, 이 선생님 똑같다.
아, 백종원 씨 성대모사 돼요?
안녕하세요, 백종원이에요. 아유. 가만있어 봐. 아, 하지 말라니까. 아, 가르쳐줬는데 왜 그렇게 해요? 아, 진짜 이러니까 아이 체인점을 못 내잖아요. 뭐 이런 거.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호흡이.
아유, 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 사람들.
경이로워.
정성호 씨 성대모사 하시면서 혹시 난처했던 순간 있었나요?
있어요. 그때 SNL 때 우리 같이 할 때 제가 추사랑 했었거든요.
네. 아, 맞아.
근데 추사랑에서 끝났으면 좋았어요. 추성훈 씨가 SNL에 온 거예요. 하, 그렇지 않아도 소문은 들었거든요. 되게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진짜요?
자기 딸 흉내 냈어요.
왜냐면 너무 이제 코믹하게 이렇게 하니까.
아,
죽이려고 왔구나.
진짜.
다시 못하게.
처음 새벽에 만났어요. 근데 저는 분장을 먼저 하고 와 있었죠. 그러니까 추사랑이 돼 있는 거야.
어떻게.
추성훈 씨가 딱 보자마자 인사하러 딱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추성훈 씨가 얘기를 하고 있다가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어떡해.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러는 거야.
어떻게?
보통은 이제 연예인 아, 안녕하세요. 잘 봤습니다. 뭐야 이러는 게 아니라
분장하고 들어가셔갖고.
안녕하세요. 자, 쇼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추성훈이 사랑이 그리고 앉는 장면이에요. 쫙! NG예요. 그러면서 예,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또 사랑이 쫙 NG예요. 한 번만 더 하시죠. 그랬더니 추성훈이 그만합시다.
어떡해요.
그냥 그거 그냥 쓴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그 하루가 얼마나 길겠어. 나는 계속 안겨야 되고 추성훈
계속 좌불안석이고.
할 때마다 막 죽을 것 같고.
나중에 그래도 잘 그게 마무리됐죠?
마지막이요. 마지막에는 이제 저를 그냥 이해하더라고요.